자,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건데 원이 이렇게 있어. 원이 있다고 치고 원 위의 점, 요 점을 엑스 원, 와이 원이라고 가정을 할게. 얘를 엑스 원, 와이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 점에서의 접선은 얘가 접선이지. 요즘 내가 빨갛게 표시한 부분, 빨갛게 표시한 부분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게 문제야. 나 중심을 찍어. 원이니까 연결의 접점하고 수직으로. 요, 요 중심을 O라고 하고 요 점을 P라고 하자. 접점을 P라고 했을 때 접선의 식을 구할 거야. 접선은 직선이니까 점하고 기울기 두 개만 알면 된다는 뜻이야. 그럼 이 문제에서 점은 이미 알고 있어. 우리가 구하는 빨간 직선은 엑스 원, 와이 원을 지나는 애야. 기울기만 구하면 되지. 그럼 기울기 제일 첫 번째 오피 기울기 구할 수 있잖아. 오피 기울기 점 O점 좌표 알고 P점 좌표 알 테니까 문제에서 오피 기울기를 구해. 그럼 우리가 구하는 접선의 기울기는 누가 접선의 기울기지? 접선의 기울기는 오피와 수직인 애지. 오피와 수직인 기울기잖아. 수직인 기울기니까 두 개가 수직이 되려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기울기도 나올 거야. 그러면 점 알고 점은 엑스 원, 와이 원이고 기울기는 오피 기울기를 구해서 오피와 수직인 기울기를 구하자는 뜻이야. 기울기는 오피와 수직인 기울기를 잡았네. 오피 기울기 구해서 오피 기울기를 먼저 구해야지 수직인 기울기가 나올 테니까. 그러면 기울기 두 개가 알, 아니까 직선식 오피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하고 수직인 기울기를 m'이라고 하자. 그러면 수직이니까 m 곱하기 m'은 마 일이 되겠지. 그럼 직선식 다 나왔잖아 이제. Y는 기울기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지. 얘는 그냥 기본 공식 없이 기본적인 개념으로 풀어주는 거야. 이렇게 풀어, 푸는 게 가장 좋고, 근데 중심이 원점일 때는 식이 굉장히 예쁘거든. 식이 어떻게 생겼냐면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의 제곱이라는 원이 이렇게 있고 이 위의 점을 엑스 원, 와이 원이라고 했을 때 요 접선, 빨간 애가 접선이라고 그랬어. 빨간 애 접선식 구하는 공식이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r 제곱이라는 식이 있는데 이 공식은 중심이 원점일 때만 쓰는 공식이야. 그럼 이 공식이 간단하니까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도 돼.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라고 가정을 해봐. 이 원이 있고 이 위의 점, 위의 점 일, 이가 있다고 해. 일, 이에서의 접선식을 구하라고 하면 엑스 원 엑스니까 일 곱하기 x 더하기 이 곱하기 y는 오 이렇게 해서 x 플러스 이와이는 오 이런 식으로 하면 얘가 접선식이라고. 이게 접선식이야. 왼쪽 기울기를 이용한 거 한 번 더 해줄까?
저 똑같은 문제로 할게. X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오야. 요 원위의 점을 방금 내가 일 콤마 이로 잡았어. 예. 일 콤마 이로 잡았으니까 요 이 직선식을 구하는 거지. 빨간 직선. 빨간 직선 구하려니까 요 점을 O라고 하자. 오피라고 해. 오피의 기울기는 얼마야? 직선 오피. 오피의 기울기는 얘가 영 콤마 영이지. 현재 중심이. 그러니까 얘는 일분의 이니까 오피의 기울기가 이야. 따라서 수직인 기울기는 수직인 기울기는 역수치하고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테니까 요 기울기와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식 구하자고. 그럼 뭐가 돼, 식은? Y는 기울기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 요식 정리하면 얘랑 아마 똑같아질 거야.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다는 뜻이야. 기본 개념으로 풀어도 되고 공식을 이용해도 돼. 근데 이 공식은 간단하니까 외우자. 외우는데 주의할 건 중심이 원점일 때만 쓰는 거다를 기억해서 풀라고.